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어제는 미국의 추수감사절이었던 만큼 휴장이었고요. 오늘은 장이 열리긴 합니다만 조기 종료가 될 예정인데요. 어쨌든 오늘 또 장이 열리는 만큼 지금 테슬라와 그 외 빅테크들이 어떠한 상황을 앞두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지금 테슬라는 사백이십육 달러에 있는 상태로 아주 좋은 상태입니다. 한때 금리 인하 확률이 이렇게 떨어지는 과정에서 테슬라 또한 삼백구십까지 하락을 했었는데 다시 금리 인하율이 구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가면서 테슬라의 주가 또한 사백이십육으로 오른 것인데요. 매크로에 의한 하락은 매크로에 의해 회복되는 것처럼 항상 주가 흐름에 있어서 어떠한 원인으로 주가가 움직이는지를 최대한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사실 어떠한 원인으로 주가가 하락했는지를 알았다면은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하락했을 때 테슬라가 펀더멘탈 측면에서 얼마만큼 반영을 했냐는 것인데요. 테슬라가 위치한 섹터는 Consumer Discretion으로 테슬라의 주가가 사백칠십에서 사백이십까지 내려온 만큼 테슬라의 수급 상태도 여기 lagging인 가장 안 좋은 상태에 와 있습니다. Lagging 중에서도 여기 모서리에 있는 상태인데 테슬라가 삼백구십 달러에 있었을 때 삼백팔십까지도 내려갈 가능성을 바라보았지만 그것은 타이밍의 차이일 뿐 결국 상황이 나아질 것이라고 지난 세 개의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릴 수 있었던 이유는 테슬라의 수급 현황이 이미 가장 최악의 위치인 lagging에 와 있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수급 현황에 있어서 흐름은 시계 방향이고요. 테슬라가 얼마나 깊게 lagging의 구석으로 내려갈지는 저도 모르지만 깊게 들어가면서 주가가 내려갈수록 바닥이 가까워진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잘 보시면은 최근 수급 현황이 조금 나아지면서 이렇게 위로 올라가려고 하고 있는데 여기서 한번 이렇게 뺑글 돌지 아니면 쭉 이렇게 위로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큰 그림 관점에서 바라봤을 때 항상 테슬라를 대응하기에 상대적으로 좋았던 위치는 수급이 가장 좋을 때인 여기 리딩일 때가 아니라 가장 약함인 lagging이었을 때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가장 좋을 때, 즉 모두가 환호할 때 투자하면은 다음 종착지는 바로 수급이 약해지는 weakening 쪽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좋아 보일지언정 장기적으로 안 좋을 수가 있는 것이고요. 가장 안 좋을 때, 즉 모두가 걱정할 때인 여기 lagging에 있을 때 투자를 하면은 바로 다음 종착지는 수급이 개선되는 곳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안 좋아질지언정 장기적으로 좋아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금리가 인하될 가능성이 줄어들기 시작했을 때 테슬라는 여기 있었다가 지금 이렇게 쭉 lagging까지 내려온 상태이고요. 금리 인하율이 다시 올라가면서 이렇게 최근 들어서 수급이 개선되는 쪽으로 바뀌기 시작한 것입니다. 즉 지금 테슬라가 위치한 여기 Consumer Discretion Index가 결국 여기 위로 올라가 있을 때쯤에는 주가는 지금보다 높아져 있을 확률이 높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 이제 옵션 세력들의 포지션을 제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옵션은 콜옵션이나 풋옵션을 통해서 주가가 상승 또는 하락할 것을 대비해서 미리 hedging할 때 사용되고는 하는데, 세력들이 어디 쪽으로 포지션을 많이 잡아놨는지를 통해서 방향적으로 어디를 바라보고 있는지를 가늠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제가 저희 멤버십 분들께 매일 하루에 두 번씩 분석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옵션 만기일인 금요일이므로 바로 다음 주인 십이월 오일 옵션 만기 이상 포지션을 제가 갖고 왔는데요. 우선 사백삼십 달러의 위치에 콜 월이 형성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흐름은 사백사십까지 이어진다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 말인즉슨 사백삼십 위부터는 마켓메이커가 테슬라의 본주를 매도하면서 주가가 최대한 사백삼십 달러 아래까지 내려갈 수 있도록 하방력을 가하겠지만, 만약 사백삼십이까지 올라가 마켓메이커가 판단했을 때 막기 힘들다면은 사백삼십을 포기하고 오히려 역으로 테슬라가 사백사십까지 갈 때를 대비해서 함께 매수에 동참함으로써 hedging을 할 수 있는 환경이라는 것입니다. 마켓메이커는 테슬라 콜옵션을 매도한 세력으로 궁극적으로 테슬라가 하락하는 것을 원하는데, 주가가 올라가면 피해가 커지니 반대로 테슬라의 본주를 매수하여 hedging을 해야 하는 것이고요. 테슬라가 떨어지면은 hedging할 양을 매도 때리는 것이고, 주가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라갈 것으로 판단된다면은 오히려 매수를 해서 상승에 대비를 하는 것입니다. 주가가 사백사십 달러까지 gamma squeeze가 터져서 올라갈지 말지는 두고 봐야 할 일이지만, 우선 테슬라의 주가가 삼백구십까지 가기에 앞서서 테슬라의 수급이 충분히 약해졌기에 저는 멤버십 분들 상으로 사백구 달러에 매수를 하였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테슬라의 주가가 삼백구십까지 추가로 내려가면서 한 번의 찬스를 더 줬는데, 다시 지금 테슬라는 사백삼십을 바라보게 되었고요. 어쨌든 제 입장에서는 계속 확률적으로 대응을 하였고, 만약 사백사십까지 gamma squeeze가 터져서 올라간다라면은 또 한 번 더 저점 매수에 올바른 선택을 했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지난 며칠 동안 테슬라에서 일어난 이슈를 보겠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캐시 우드의 테슬라 주식 매도인데요. 캐시 우드가 이번에 테슬라 주식 이만 칠천백이 개를 매도했다는 것입니다. 이만 칠천 개를 매도하고 그 돈으로 많이 하락한 코인베이스 등을 매수하였다는 것인데, 여기까지만 보면은 마치 테슬라가 고점을 찍었으니 내려가기 전에 매도를 한 것 아닌가라는 불안감이 엄습하고는 합니다. 바로 그러한 이유에서 매도했다라는 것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더 큰 디테일을 봐야 하는데요.
제가 직접 확인을 해보니 십일월 이십팔일을 기준으로 이만 주 정도가 매도가 되었고요. 이십오 년 사 분기를 기준으로 총합 지금까지 약 십만 주 정도가 매도가 되었다는 것을 봤을 때 이십팔 일 이만 주, 그리고 그 전날까지 해서 최근 이만 칠천 주 정도가 매도되었다고 이해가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번에 캐시 우드가 매도한 이만 칠천 주라는 비중이 과연 의미 있는 비중이냐는 것입니다. 우선 캐시 우드의 ARK Innovation 이티에프의 경우는 테슬라를 총합 이백이십만 주 정도 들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이만 칠천 주가 매도되면서 이백이십만 주가 되었으니 매도된 양은 전체 대비해서 약 일 퍼센트 정도가 매도되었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사 분기 전체 매도량을 보시면은 이렇게 십만 주라서 총합 오 퍼센트라서 크다라고도 볼 수 있지만 잘 보시면은 ARK Innovation이 약 일 년 넘게 테슬라를 보유했던 수량을 보시면은 대략 이백이십만 주에서 이백삼십만 주 정도로 수량의 흐름이 크게 바뀌지 않았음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최근 이만 칠천 정도를 매도한 것은 테슬라가 고점이니 그것을 대비해서 수익 실현한다라는 의미의 확률보다는 그래도 테슬라가 크게 빠지지 않고 잘 버텨주고 있으니 일 퍼센트 정도를 매도하여 유동성 하락에 따라서 많이 빠진 코인 관련주를 매수하여 rebalancing의 목적으로 한 것이다의 확률이 더 크다라고 저는 판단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테슬라를 보았으니 그럼 이제 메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타의 경우 제가 몇 주 전에 이와 같은 썸네일로 메타를 노리고 있다라고 분석을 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메타가 이십오 년 삼 분기 세금으로 인해서 earning per share의 실적을 미스하였고 그와 동시에 추가로 회사채까지 발행하면서 현금을 조달하는 등 기업의 대차대조표 상태가 좋지 않음을 시장에 보여줌에 따라서 고점 대비해서 한때 이렇게 이십삼 퍼센트나 하락하였기 때문입니다. 테슬라에 대한 분석은 제가 자주 드립니다만 메타나 아마존과 같은 빅테크에 대한 분석은 여기 팬딩 멤버십 분들 상으로만 제가 따로 트래킹해서 드리고 있는데요. 팬딩에서는 멤버십 분들 상으로 공지드리는 카톡 공지방이 준비되어 있어 제가 대응을 하면 했다라고 투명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빠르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제가 매수 리포트를 여기 이렇게 적기에 앞서서 오백구십육 달러의 위치에서 일 차 포지션을 얼마어치 잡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리포트에서 근거 자료들을 추가로 요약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당연히 매수하기에 앞서서 며칠에 걸쳐서 제가 메타 트래킹을 했기 때문에 이미 멤버십 분들은 다 아는 내용이지만 그래도 잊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 객관적으로 매수하는 이유를 valuation, 펀더멘탈, 그리고 기술적인 측면에서 분석해서 요약 리포트를 드렸고요. 그 결과 오백구십육에 잡은 것입니다.
빨간색은 메타의 주가이고 남색은 메타의 현금 흐름으로 두 개의 지표상 상관관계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만든 자료인데, 잘 보시면 현금 흐름이 떨어지면은 주가가 이렇게 떨어지고요. 현금 흐름이 올라가면은 주가 또한 함께 우상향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월가에서는 메타의 현금 흐름이 이천이십육 년 일 분기를 시작으로 좀 크게 떨어질 것으로 바라보고 있었고요. 아직 일 분기는 아니지만 일 분기 먼저 선 반영돼서 주가가 하락할 때가 과거 여기 이천이십 년 때 있었던 것처럼 이번에도 그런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참고로 빨간색의 주가 차트는 하루 단위가 아니라 분기별 단위입니다. 그런데 잘 보시면은 현금 흐름이 이렇게 빠르게 다시 반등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어 주가 또한 저는 머지않아 다시 반등을 이어나갈 것이라고 봤고요. 그러한 이유에서 만약 매수를 한다면은 과매도일 때가 적기일 것이기 때문에 오백구십육 달러인 알에스아이가 삼십 아래인 위치에 제가 매수를 한 것입니다. 메타는 빅테크인 만큼 이러한 기회는 잘 오지 않기에 메타가 떨어지는 순간부터 저는 꾸준히 메타를 트래킹한 것이고요. 그래도 가장 확률적으로 좋은 위치라고 판단되어 valuation과 펀더멘탈 그리고 기술적 분석까지 다 따져서 한 것입니다. 게다가 추가로 메타가 위치한 커뮤니케이션 섹터의 위치는 가장 강함으로 이제 막 올라가려고 하고 있는 상태였던 만큼 매수하기에 적기이기도 했습니다. 당연히 제가 몇 주에 걸쳐서 미리 예고를 하고 계획을 말씀드렸는지라 멤버십 분들께서는 구독료 이상은 당연히 바로 가셨다라고 보면 되는 것이고요. 제가 테슬라도 하루에 두 번씩 분석을 드리면서 밀착 분석을 해드리고 있는데 그 외적으로 정말 좋은 기회들이 다른 기업들에도 많이 있는 만큼 안정적으로 좋은 수익을 저를 포함해서 낼 수 있도록 숙제를 매일 공유드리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많은 분들이 정말 좋은 후기를 남겨주셨는데 최선을 다해서 분석을 드리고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혹여라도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팬딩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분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